네, 안녕하십니까. 10월 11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를 뜯어보니 하이닉스의 칩이 대량 탑재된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기사인데요. 이제 시장 조사 업체인 테크인사이츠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비전 프로 분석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하이닉스는 애플 비전 프로의 실시간 데이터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 이제 뭐 메모리 이제들을 이제 좀 납품했는데, 메모리 반도체들을 납품했는데, 이제 애플 비전 프로의 부품 수에 있어서 하이닉스가 선두를 달린다고 할 수 있다고 평가를 하는데요. 그래서 뭐 제품명이 굉장히 기네요. 네. 애플이 자체 설계한 R1 칩에 이제 통합 장착이 되었고, 이제 R1 칩은 이제 비전 프로에서 눈을 담당하는 system on chip SoC의 일종으로 눈동자와 손을 정밀하게 추적하는 역할을 하고, 이 과정에서 하이닉스의 반도체는 이제 하이닉스 반도체 칩은 이제 카메라, 마이크 센서를 통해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매우 빠른 속도로 처리하는데 핵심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메인보드에도 하이닉스 메모리가 장착이 되었고, 메인보드에는 애플이 자체 설계한 고성능 칩인 M2, 하이닉스의 LPDDR5 SDRAM, 키옥시아의 낸드 플래시가 장착이 됐다고 해서 하이닉스의 SDRAM은 이제 용량이 8기가로 이제 헤드셋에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동시에 실행하거나 고해상도 그래픽을 처리하는데 핵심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